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부천시 송내동에 나왔고요. 일 호선 중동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신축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투룸인데 주방 거실 대면형에 다용도실이 엄청 크고요. 방 두 개가 다 큽니다. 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중동역 도보 십 분 역세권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잘 배치를 해놨습니다. 자, 오늘 보신 타입은 투룸이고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이제 실내 내부 모습이고요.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냉장고 자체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동서좋게 디귿자 모양의 가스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앞으로 가면 거실인데요. 거실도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가 투룸입니다. 투룸.
야, 투룸 치고는 저 깜짝 놀랐던 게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네. 어, 그쵸. 투룸 치고 모난 데가 없어요.
네, 방이 하나 더 있는 줄 알았어요.
어, 그쵸. 이게 저는 솔직히 삼 번 방인 줄 알았는데 여기부터 보여드릴까요?
도시래요. 네.
여기 좋은 게 다용도실이 길게 아주 잘 빠졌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실내 창고 아니면 분리수거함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겠죠.
음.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사십칠이 나오고요. 아토 소파 길이가 균일해서 사 인용 소파, 대형 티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가시면 테라스가 있는데요. 살펴봐 주시겠어요?
테라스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폭이 넓어가지고 뭐 요 정도면은 캠핑의자 놓고 앞에 요 조망을 보면서 뭐 고기 먹어도 되고, 어, 와인, 와인이든 위스키 한 잔 먹으면서 이 구름 낀 하늘을 보는 거지.
그렇죠. 구름끼는 아니라 맑은 하늘을 보면 좋지 않을까요?
맑은 하늘, 날 좋은 날은
꼭 본인 거 아니라고 또, 또, <laughs> 어?
아예 맑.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은 태풍이 와가지고.
어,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아, 그렇죠.
어, 자, 이동하면 이제 메인 욕실이에요. 욕실이 하나밖에 없겠죠. 투룸이니까. 근데 이 욕실도 굉장히 잘 빠졌어요. 환기창이 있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이 정도면 투룸 욕실이 거의 쓰리룸 욕실급으로 나왔잖아요.
음, 그쵸.
구성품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바로 옆으로 이동해서 이제 안방과 작은 방이 있는데 작은 방부터 살펴봐 드릴게요. 방들이 일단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창 구조예요.
오,
여기가 에어컨이 있으니까 여기를 안방 개념으로 보셔도 될 것 같네요.
그쵸. 근데 사이즈가 둘 다 좋아가지고 어느 쪽을 안방이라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쵸. 삼천이백육십구에 이천육백칠십사. 에어컨 옵션에 양창 구조니까 답답하지가 않아요.
네.
보통 다른 투룸 보면 방 하나가 너무 작고 답답해가지고 구조가 좀 이상하다 느끼실 텐데 여기는 그래도 개방감 좋게 방 사이즈 균일하게 했습니다.
음.
여기가 더 크지 않을까요?
이 큰 것 같은데?
삼천이백육십구에 이천구백이십팔.
어.
어, 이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반대편도 크니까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자, 오늘 현장은 일 호선 중동역 도보 십 분 역세권 신축 다세대 빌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해서 하마TV 대표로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